예, 안녕하십니까. 월드농기계입니다. 요 제품이 바로 예초기에 부착하는 그 전정기, 일명 트리머라고 합니다. 이렇게 예초기에 꽂아서 이 동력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까는 건데요. 조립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모양을 잡아봤는데, 예초기에 요 파이프가 있고 기어뭉치가 원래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요거를 풀어 내시고요. 풀어내시면 안에 이렇게 그 파이프 안에 요 칠각 그 기어가 있습니다. 네, 칠각 기어가 있는 제품에 장착되는데요. 이렇게 바로 여기에다가 꽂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꽂으시고, 이렇게 이 제품은 별도로 구멍을 뚫을 필요가 없고, 이렇게 그 왕복 운동을 하기 때문에 크게 저항을 받지 않기 때문에 뭐 예초기 파이프, 제 경험상으로는 예초기 파이프에 별도로 구멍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 조립할 때 조립할 방법은, 이게 주물이기 때문에 강하게 조여버리면은 이 주물이 파손되어 버립니다. 손가락 힘만으로 렌치로 가지고 동봉된 렌치로 가지고 이렇게 손가락 힘만으로 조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하면 조립 완성입니다. 그리고 이거의 장점은 그 예초기에 긴 파이프를 이용하기 때문에 멀리 집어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각도를 이렇게 180도로 해가지고 하부 이렇게 원하는 각도 이렇게 좀 가능한데요. 요즘은 이 제품을 가지고 뭐 <clears throat> 울타리 같은 거나 사철나무나 개나리 전용도 하지만, 도라지라든지 이 외에 보면은 여러 가지 풀이 많습니다. 그 콩 같은 거 순치를 때도 많이 쓰고, 또 예초기 가지고 작업하실 때 칼날 돌아갈 때 좀 불편하다 그러신 분 보면은 이 풀 깎을 때도 과수원이라든지 정원에 풀 깎을 때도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아주 완벽하게 됐고, 또 크게 칼날이 땅에 부딪힐 때 꽝꽝 거리니까 놀라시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부딪혀 가지고 탁 턱거리는 거 없기 때문에 이렇게 좀 부담되시는 분은 요 전정기로 작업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작동 원리는 보면은 요 파이프 안에서 철심이 회전을 합니다. 회전하면서 요 칼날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예. 이렇게 돌아가면은 이렇게, 그죠? 옛날 그 바리깡처럼 이렇게 왕복 운동을 하면서 요 사이에 풀이 들어가면은 풀이나 나무 가지가 들리면은 이렇게 잘리는 겁니다. 예. 여기 망초대인데요. <clears throat> 이 큰 망초대 같은 경우는 한 방에 먹여도 되지만 이게 개나리라든지 사철나무 굵은 거다. 이 넣은 상태에서 가동을 시켜버리면은 날이 휘어다든지 부러지겠죠. 이 터볼리하고 똑같이 가까이에서 다다다닥 하면서 들어가서 순차적으로 자르셔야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갖고 그냥 가동시켜버리면 부러집니다. 예, 일단 요걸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지금 이걸 돌리니까, 요걸 돌리니까 지금 제 앞에 칼날이 돌아가죠. 예. 예, 이렇게 이제 굵은 가지고 <clears throat> 도라지 같은 거 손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작은 거도, 또 작은 거, 예, 작은 거도 이렇게 되고, 또 각도 조정 필요할 때는 이렇게 돌리셔 가지고 뭐 정원수 같은 거 각도 잡으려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그냥 밋밋하는 것보다 45도로 깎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돌리셔 가지고 뭐 향나무 같은 것도 전지하실 때 보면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초기 파이프가 길기 때문에 높은 나무 같은 것도 하시고, 전용 트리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엔진 똑같이 생겨 있었는데 이게 크고 무거워요. 그리고 가동하다 보면은 배기구가 여기 있기 때문에 배기가스가 힘듭니다. 그리고 또 들고 이렇게 몸을 숙이고 이렇게 하고 해야 되지만 그러면 허리나 목이 요통이 옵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거 필요 없이 하부로 작업하고 싶다. 굽히시면 돼요. 이렇게 지나가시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45도 하면 이렇게 지나가시고, 요 뭐 전용 트리머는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이제 고가의 전용 트리머 사지 마시고 예초기만 갖고 계시다 하면은 요 예초기에다가 부착 가능한 트리머를 써가지고 하면은 유지 관리가 굉장히 쉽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금방 깔렸죠, 그죠?